나이 들수록 인생의 지혜를 찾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사람을 살리는 웃음을 준비하였습니다. 웃음은 외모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웃음은 외적인 모습도 아름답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을 비우는 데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웃을 일이 없더라도 억지라도 웃는다면 웃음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효과와 뇌를 속여 사람을 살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웃는 일이 많아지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웃는다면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웃음이 가져다주는 효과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웃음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억지 웃음만으로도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반면 피드백 가설에서는 특정 표정을 취하면 해당 감정을 경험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억지로 웃는 것이 실제로 더 행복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고, 미소를 짓는 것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난 일상을 돌이켜봤을 때 나를 웃게 만드는 상황이 얼마나 있으셨나요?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 웃을 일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억지 웃음도 똑같은 효능이 있다. 평소 웃을 일이 잘 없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거울을 보면서 뺨을 자극한다는 느낌으로 십오 초 이상 눈꼬리를 내리고 입꼬리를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뇌는 웃고 있다고 생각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억지 웃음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해준다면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의 구십 퍼센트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웃음은 나를 성공과 더 가깝게 만든다.
웃음이 적은 곳에서는 매우 작은 성공밖에 이룰 수가 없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웃을 수만 있다면 작은 성공을 실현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긴장을 푸는데 도움을 주며 자신감을 높이게 됩니다. 미소 짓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입니다. 언어는 사회적 의사소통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종종 비언어적 표현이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미소와 웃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는 것보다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이 주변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거나 설득하려고 말을 늘어놓는 것보다 때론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 한 번이 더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것이지요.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웃음을 흘리고 다닙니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미소를 짓고 웃음을 흘리고 다니는 것은 스스로에게 좋은 기운을 담는 행동이라는 것이지요. 인상을 찌푸리는 표정으로 나에게 부정적인 기운을 담는 것 대신 억지 웃음으로라도 나에게 좋은 기운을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웃음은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을 불러 모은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사람들이 몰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선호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미소는 미소를 만든다. 내가 먼저 웃고 미소를 짓는다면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몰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억지 웃음이라 할지라도 긍정적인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더 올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고 싶다면 웃는 노력을 평소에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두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웃음은 외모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웃음은 외적인 모습도 아름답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을 비우는 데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웃을 일이 없더라도 억지라도 웃는다면 웃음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효과와 뇌를 속여 사람을 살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웃는 일이 많아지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웃는다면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웃음이 가져다주는 효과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웃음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억지 웃음만으로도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안면 피드백 가설에서는 특정 표정을 취하면 해당 감정을 경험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억지로 웃는 것이 실제로 더 행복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고, 미소를 짓는 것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난 일상을 돌이켜 봤을 때 나를 웃게 만드는 상황이 얼마나 있으셨나요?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 웃을 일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억지 웃음도 똑같은 효능이 있다. 평소 웃을 일이 잘 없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거울을 보면서 뺨을 자극한다는 느낌으로 십오 초 이상 눈꼬리를 내리고 입꼬리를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뇌는 웃고 있다고 생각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억지 웃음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해준다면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의 구십 퍼센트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웃음은 나를 성공과 더 가깝게 만든다.
웃음이 적은 곳에서는 매우 작은 성공밖에 이룰 수가 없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웃을 수만 있다면 작은 성공을 실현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긴장을 푸는데 도움을 주며 자신감을 높이게 됩니다. 미소 짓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입니다. 언어는 사회적 의사소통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종종 비언어적 표현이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미소와 웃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는 것보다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이 주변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거나 설득하려고 말을 늘어놓는 것보다 때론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 한 번이 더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것이지요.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웃음을 흘리고 다닙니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미소를 짓고 웃음을 흘리고 다니는 것은 스스로에게 좋은 기운을 담는 행동이라는 것이지요. 인상을 찌푸리는 표정으로 나에게 부정적인 기운을 담는 것 대신 억지 웃음으로라도 나에게 좋은 기운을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웃음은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을 불러 모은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사람들이 몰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선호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미소는 미소를 만든다. 내가 먼저 웃고 미소를 짓는다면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몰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억지 웃음이라 할지라도 긍정적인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더 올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고 싶다면 웃는 노력을 평소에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웃음은 외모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웃음은 외적인 모습도 아름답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을 비우는 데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웃을 일이 없더라도 억지라도 웃는다면 웃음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효과와 뇌를 속여 사람을 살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웃는 일이 많아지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웃는다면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웃음이 가져다주는 효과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웃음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웃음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억지 웃음만으로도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안면 피드백 가설에서는 특정 표정을 취하면 해당 감정을 경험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억지로 웃는 것이 실제로 더 행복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고, 미소를 짓는 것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난 일상을 돌이켜봤을 때 나를 웃게 만드는 상황이 얼마나 있으셨나요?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 웃을 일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억지 웃음도 똑같은 효능이 있다. 평소 웃을 일이 잘 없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거울을 보면서 뺨을 자극한다는 느낌으로 십오 초 이상 눈꼬리를 내리고 입꼬리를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뇌는 웃고 있다고 생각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억지 웃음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해준다면 진짜 웃을 때 나타나는 건강 효과의 구십 퍼센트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웃음은 나를 성공과 더 가깝게 만든다.
웃음이 적은 곳에서는 매우 작은 성공밖에 이룰 수가 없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웃을 수만 있다면 작은 성공을 실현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긴장을 푸는데 도움을 주며 자신감을 높이게 됩니다. 미소 짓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입니다. 언어는 사회적 의사소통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종종 비언어적 표현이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미소와 웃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는 것보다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이 주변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거나 설득하려고 말을 늘어놓는 것보다 때론 따뜻한 미소 한 번과 즐거운 웃음 한 번이 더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것이지요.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웃음을 흘리고 다닙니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미소를 짓고 웃음을 흘리고 다니는 것은 스스로에게 좋은 기운을 담는 행동이라는 것이지요. 인상을 찌푸리는 표정으로 나에게 부정적인 기운을 담는 것 대신 억지 웃음으로라도 나에게 좋은 기운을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웃음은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을 불러 모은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사람들이 몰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선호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미소는 미소를 만든다. 내가 먼저 웃고 미소를 짓는다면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몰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억지 웃음이라 할지라도 긍정적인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더 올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담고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고 싶다면 웃는 노력을 평소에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